Bonjour, je m'appelle Hyokyong, j'ai vingt-cinq ans, j'ai fait mes études dans la mode, mais aussi le, la langue française. Et maintenant, je, je travaille dans une entreprise française de luxe depuis un an. 어, 지금 제가 일을 하고 있는 브랜드를 비롯해서 많은 브랜드들이 프랑스를 베이스로 한 브랜드들이 많이 있어서 제가 일을 함에 있어서 프랑스어를 하는 것이 굉장히 유리한 장점이 있어서 프랑스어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영어 다음으로 프랑스어가 가장 많이 사용되는 어, 공용 언어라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영어만 하는 것뿐만 아니라 프랑스어를 했을 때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어서 제가 프랑스어를 하는 데 있어서 좋아하는 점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프랑스어를 쓰는 것보다는 영어를 더 많이 사용하는데요. 하지만 프랑스어를, 짤막한 프랑스어라도 사용을 하게 한다면 제가 같이 일하는 프랑스인들과 더 일할 때 친근감을 느낄 수 있어서 좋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기 때문에 제가 많은 만남을 이어갈 수 있다는 점이 제가 프랑스어를 함에 있어서 얻는 점인 것 같습니다. 당연히 제가 지금 프랑스 회사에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많은 프랑스인들과 일을 하고 있고, 그래서 프랑스, 프랑스어를 함으로써 그들과 더 많은 소통을 할 수 있고, 또한 한국에도 많은 어, 프랑스인들이 일을 하고 있거나 혹은 프랑스어를 사용하는 한국인들이 많이 있어서 그들과 많은 만남을 갖고 있습니다. C'est la vie. C'est parce que quand j'entends, j'entends cette expression, je me sens le, le, la philosophie de la vie longue des Français, au contraire de la culture coréenne de Bali Bali. L'exception, il y a plein d'exceptions dans la langue française. Et en plus, je parle français.